진짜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BMW 전세계 판매량 1등 세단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와우.
와, 그리고요, 가격은요, 요거 알지? 20년형 계기판이 완전 바뀌었잖아.
와우, 디지털 계기판 뭐야?
요 계기판 들어간 차 중에서요, 전국 최저가로 준비를 했습니다.
전국 최저가?
와, 그렇지. 전국 최저가로 준비했고요. 또 중요한 게 뭐냐면은, 요 차가 이제 부속 구하기가 너무 좋잖아요. 오히려 현대기아차보다 부속 구하기가 더 쉬워. 왜냐면 글로벌적으로 너무나도 유명한 차량이기 때문에 뭐 OEM 제품이라든지 애프터마켓 제품이라든지 구할 데가 너무 많고 정비 용이성 너무 좋잖아.
그렇죠. 맞아요.
거기에다가 주행 질감 좋지, 정숙하지, 뭐 하나 나무랄 데 없는 차인데 옵션도 너무 빵빵해. 봐봐, ambient.
우와.
와, 거기에다가 ZF 8단 미션.
우와.
거기에다가 <laughs> 디지털 계기판.
우와.
거기에다가 앞쪽으로 헤드업 디스플레이. <laughs> 그리고 브라운 나파 가죽 시트.
우와. 우와.
아휴, 이거 봐라. 핸들!
우와.
깜빡이!
우와.
무아지경이다. <laughs> 진짜. 자, 오늘 칭찬의 댓글이 많이 달렸거든요. 와, 우리 PD 리액션 좋다고. <laughs> 미쳤다, 진짜 내가 볼 때는. 자, 오늘 이 차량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세계 판매량 1등 명차 중에 명차. 오늘 이 차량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안녕하십니까, 킹카TV입니다. 저희 킹카TV는요, 항상 차량을 선별할 때요, 우리 가족이 탑승한다는 마음으로 항상 꼼꼼한 정비를 하여 차량을 출고하고 있습니다. 100% 리프트를 띄어 하체 점검 및 엔진오일 교환하여 출고하고 있습니다. 구독자 형님 누님들 편안하게 드라이빙 할 수 있는 차량으로 소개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형님들. 안녕하십니까, 킹카 구독자 시청자 형님 누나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명차 중에 명차, 글로벌 판매량 1등을 달리고 있는 BMW사의 5 시리즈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와우. 자, 간단하게 스펙 먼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형이고요. 2020년 5월에 등록된 BMW 530i. 우리 형님들이 너무나도 애타게 찾던, 자, 4륜구동 xDrive 럭셔리 플러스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의 1인 신조로 관리되어 있는 차량으로 또 준비를 했습니다. 자, 색상은요, 메르테디안 블루 색상에 또 M5에 많이 적용되는 색상, 이쁜 색상에 BMW 5 시리즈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차량 상태 또한 아주 끝내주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동급 대비 전국 최저가로 준비했고요. 가격은 기대해 보셔도 좋을 가격으로 준비를 했고요. 전국 최저가 약속드리겠습니다. 자, xDrive 들어가 있는 차들이 많지가 않습니다. 가격이 엄청 높아요. 뭐 최소 3,500선 이상의 판매가 되고 있는데 저희 킹카에서는요 아주 저렴하게 준비를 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가지고 가격 오픈까지 꼭 듣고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빠르게 전면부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유리 상태는요 깔끔해요. 크게 돌틈 현상 안 보여주고 있고요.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앞쪽으로 후드 부분, 본닛 부분이죠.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미세한 돌틈 현상 몇 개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쪽으로 헤드램프 상태 백화 현상 없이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반대쪽 역시 백화 현상 없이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이거 눈깔 돌아가는 full LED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 BMW 엠블럼 너무나도 이쁘게 잘 들어가 있고요. 와우, 볼 때마다 또 도라에몽을 생각하게 만드는 엠블럼 적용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 kidney 그릴이죠. 돼지코 그릴 잘 들어가 있고요. 깔끔합니다. 거기에다가 또 액티브 셔터 그릴이 적용되어 있어서 또 속도에 맞춰서 여기 콧구멍도 벌러덩 했다가 닫아줬다가 하는 기능까지 적용이 되어 있죠. 앞쪽으로 전방 센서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또 반자율 주행이 가능합니다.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들어가 있고요. 앞차와의 차간거리 유지 및 긴급 제동, 앞차가 정차했을 때는 같이 정차해주고요. 출발할 때는 같이 출발해주는 아주 영리한 반자율 주행까지 들어가 있는 자, 530i xDrive 차량이고요. 전면부에서 제가 크게 고지해드릴 부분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신차처럼 완전 깨끗하겠지 이건 아니지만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느껴지고 있지만 연식 대비 주행거리 대비해서요 차량 상태는 아주 끝내줍니다. 자, 그럼 빠르게 운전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메르테디안 블루 색상의 BMW 5 시리즈 차량 운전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자, 운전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요. 너무나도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크게 문콕 안 보여주고 있고요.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또 지나가면서 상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휀다 부분도요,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타이어 트레드는요, 와우, 따봉. 한 80% 이상 남아 있습니다. 거의 90% 정도 남아 있고요. 피넬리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또 타이어에 돈 안 아끼시는 분들이 차량 관리도 잘 해주시더라고요. 저 같아도 차량 관리 잘하고 탈 것 같아요. 자, 5 시리즈 명차 중에 명차죠. 자, 휠은요 18인치 알루미늄 휠 적용되어 있고요. 휠 상태 역시 주차흠집 없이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네요. 자, 사이드미러 리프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습니다. 자, 앞도어 쪽 문콕도 없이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뒷도어 쪽 역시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와우, 끝부분만 미세하게 붓터치 하나 들어간 거 보여주고 있네요. 자, 운전석 쪽 도장 상태 따봉. 와우, 연식 대비 주행거리 대비해서요, 너무나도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뒷타이어 역시 따봉. 와우, 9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자, 휠 상태도요, 주차 흠집 없이 깔끔한 상태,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야, 역시 전차주님이 애지중지 타셨구나 라고 느껴지는 차량입니다. 주차하시다 보면은 솔직히 보도블록에 긁히기 일수잖아요. 그만큼 주차하실 때도 세심하게 꼼꼼하게 주의 깊게 잘 주차를 해주셨기 때문에 휠 상태가 깨끗한 거겠죠. 자, 운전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 아주 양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빠르게 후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2020년형 BMW 5 시리즈 차량 후면부에 왔습니다. 후면부 도장 상태도요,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습니다. 테일램프 상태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고요. 반대쪽 역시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4륜구동 xDrive 들어가 있고요. 자, 530i라는 레터링도 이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가솔린 모델입니다. 자, 거기에다가요, 와우, 엠블럼도 이쁘게 잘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듀얼 머플러도 멋스럽게 잘 들어가 있고요. 후면부에서는 제가 크게 고지해드릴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당연히 전동 테일게이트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테일게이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동 테일게이트 상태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트렁크 공간 역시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관리해 주신 게 보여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와우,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는데요. 가니쉬 부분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고요. 야, 정말로 관리 잘 해주셨네요. 자, 그럼 빠르게 보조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보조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보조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 역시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휀다 부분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앞타이어 트레이드는 80% 이상, 90% 가까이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 역시 주차 흠집 아우, 미세하게 하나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이 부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는데 영상에서 티도 안 날 만큼 너무나도 미세한 주차 흠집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습니다. 앞도어 쪽 문콕도 안 보여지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자, 뒷도어 쪽 역시 깔끔해요. 자, 쿼터까지요. 따봉. 와우, 보조석 쪽 도장 상태는요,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야, 푸른 하늘을 보는 것 같습니다. 약간 비 오기 전에 푸른 하늘? <laughs> 자, BMW M5에서 많이 선호하는 색상이 요 메르테디안 블루 색상이거든요. 그만큼 실제적으로 오셔서 딱 보시면은 고급스러우면서도 야, 이 차는 BMW야! 라고 느낄 수 있는 너무나도 이쁜 색상이고요. 자, 뒷타이어 트레드 역시 90% 정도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는요, 테두리 부분으로 미세한 주차흠집 보여지고 있고요. 이 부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전반적으로 외관 상태는요, 연식 대비, 주행거리 대비해서요, 너무나도 잘 관리를 해주셨고요. 그냥 미세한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썬팅 상태도요, 아주 양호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고요. 전반적인 관리 상태가 따봉. 와우. 저희가 항상 이쪽에서 성능 기록부 고지를 해드리잖아요. 성능 기록부 첫째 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장 쭉 보시게 되면 이 차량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1인 신조로 관리되어 있는 용도 이력도 없는 차량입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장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두 번째 장 쭉 보시게 되면 이 차량 엔진, 미션, 주요 부품에서 미세 누유 없는, 자, 올레고 차량이고요. 자, 그러면 실내로 이동해서요, 실내 상태 어떻고 실내 어떤 옵션 적용되어 있는지 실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BMW 5 시리즈 차량 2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와우, 이 BMW만의 특유의 냄새가 있거든요. 아직도 그 냄새가 나고 있습니다. 제가 BMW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BMW 오래 탔거든요. F바디의 530D를 타고 다녔었는데, 야, 제일 부러운 게 뭐냐면 G바디로 넘어오면서 공간감이 좋아졌어요. 2열 공간감이, 뭐 legroom, 헤드룸 공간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뭐 그렇다고 해서 국산차보다는 좀 못해도 공간감 확실하게 아주 좋아졌고요. 제가 530D 타고 가가지고 욕먹었었거든요. 2열 못하겠다고. 자, 그만큼 공간감까지도 좋아진 G바디 차량이고요. 시트는요, 브라운 퀼팅 나파 가죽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시트 상태도요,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어요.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터널이 있기 때문에 5명이 타실 때는 이렇게 쩍벌나무로 타야 돼요. 가운데는 이렇게 쩍벌로 <laughs> 약간 불편한 면이 있고요. 자, 시트 상태 아주 양호한 모습, 그리고 코일 매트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에어 벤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거기다가 2열까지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밑에 쪽으로 보시게 되면 12V 시거잭, 그리고 10핀 충전 단자 2개 적용되어 있는 모습, 그리고 ambient도요 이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실내에서는요 담배 냄새 전혀 안 나고 있고요. 와, 실내 상태 너무나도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 자, 그럼 빠르게 1열로 이동하기 전에 이렇게 암레스트 공간 안쪽으로는 컵홀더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컵홀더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빠르게 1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도어 트림 보여드리기 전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후측방 경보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도어 트림 상태도요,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었습니다. ambient 이쁘게 잘 들어가 있고요. 썬팅 상태 역시 너무나도 양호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네요. 자, 전동 사이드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사이드미러 상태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테일게이트 버튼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좌석이 오토 윈도우고요. 자, 윈도우 역시 원터치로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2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2열도요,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럭셔리 라인이라는 도어 스쿠프 이쁘게 불 들어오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운전석 시트 상태도요, 아주 양호하게 잘 사용을 해줬습니다. 당연히 나파 가죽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동 시트, 오, 허벅지 받침 이음 없이 잘 동작되고 있고요. 전동 시트 역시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요추 받침도 잘 동작되고 있고요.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오토 라이트 적용되어 있고요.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 전동 telescopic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 자, 그러면 이제 실내 탑승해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실내에 탑승을 했고요. 먼저 보조석 도어 트림 상태 역시 깔끔하게 잘 관리해 주셨고요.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보조석 역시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보조석 시트 상태도요, 오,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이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네요. 빠르게 실내로 탑승하시죠. 와우, 실내 상태도요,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네요. 이런 센터 fascia 부분도요, 너무나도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대시보드 상태도요, 뭐 스티커 붙은 흔적이라든지 끈끈이 묻어있다라든지 이런 부분 없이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고요. 자, 앞쪽으로 운전하실 때 제반상을 한눈에 바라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적용되어 있는 거 보여지고 있고요. 자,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또 19년식과 20년식의 가장 큰 차이점이 뭐냐면 이 디지털 신식 최첨단 디지털 계기판이 적용되어 있느냐 안 돼 있느냐에 따라서 또 달라지거든요, 분위기가. 자, 이 차량 디지털 계기판 적용되어 있고요. 계기판상에 경고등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정확한 주행거리는요, 94,561km를 정확하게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스티어링 휠 상태도요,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 오토 라이트 적용되어 있고요. auto high beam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 auto rain sensor 적용되어 있네요. 자, 그리고 운전하실 때 재미있게 운전하실 수 있는 또 paddle shift까지 적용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adaptive cruise control을 조작할 수 있는 버튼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차선 유지도 가능하고요. 앞차와의 차간거리 유지 및 긴급 제동, 우리가 앞차가 정차했을 때 같이 정차해주고요. 출발할 때는 같이 출발해주는 아주 영리한 BMW adaptive cruise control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핸들 열선은 여기 핸들 밑에 쪽에 보시면 핸들 열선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음성 인식, 블루투스 가능합니다. 위쪽으로 ECM 룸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카드는 여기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 하이패스 카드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뒤쪽으로 보시면 2채널 블랙박스 보여지고 있네요. 자, 그리고 위쪽으로는요, 썬루프 적용되어 있고요. 썬루프 동작 상태도요, 이음 없이 잘 동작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밑에 쪽 보시게 되면은 정품 미디어 창 적용되어 있습니다. 옛날 F바디 같은 경우에는 터치가 안 돼서 너무 불편했거든요. 하지만 G바디는 터치가 된다는 점, 여러 기능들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밑에 쪽 보시게 되면 에어 벤트 적용되어 있고요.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듀얼 오토 에어컨 적용되어 있고요. 에어컨 아주 시원하게 빵빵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운전석 쪽 통풍 열선 적용되어 있고요. 자, 보조석 쪽 역시 열선 통풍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530i이기 때문에 또 통풍이 적용되어 있는 거죠. 자, 그리고 밑에 쪽 보시게 되면요, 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고가의 디스플레이 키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키도 두 개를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뭐 중고차 구매하시다 보면 키 한 개짜리 많이 있는데 이 차량 두 개 보유하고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핸드폰 무선 충전 가능하고요. USB 포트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뒤쪽으로도 12V 시거잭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자, 차체 자세 장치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를 설정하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또 드라이브 모드를 설정할 때마다 계기판도 이쁘게 변하는 모습 보여지고 있네요. 그리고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또 BMW의 상징 미션이죠. 미션 ZF사의 8단 미션 전자기어봉 적용되어 있고요. 요게 간지거든요. 요거 한번 타보시면 매력에 빠지시면은 아실 거예요. 와, 이 미션이 진짜 좋구나라는 걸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차도 잘 나가고, 이 BMW가 좋은 점이 뭐냐면 진짜 B48 엔진이 적용되어 있잖아요. 너무 정숙해요. 진짜 6기통 엔진이 부럽지가 않아요. 너무나도 정숙하고 주행 질감까지 너무나도 좋은 B48 엔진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전방 센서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전자 파킹, 오토 홀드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거기에다가 이렇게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DIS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또 BMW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거, 이 individual 빼놓을 수 없겠죠. 차량뿐만 아니라 사람의 안전까지도 책임져 주는 아주 편리하면서도 안전성까지 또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야, 진짜 뭐 옵션 빵빵하지, 거기에다가 차량 상태 좋지, 이건 안 살 이유가 없습니다. 가격은요, 전국 최저가로 준비를 했고요. 530i 20년식에 xDrive 들어간 차 중에서는 가장 저렴하게 자신있게 추천드릴 수 있는 매물이고요. 나가서요, 가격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화질도 아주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주차 보조 기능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나가서 가격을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이제 가격을 오픈할 시간이 왔습니다. 오래 기다리셨죠? 지겨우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진짜로 5 시리즈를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말문이 트였어. 말이 그냥 왜. <laughs> 자, 그만큼 너무나도 가성비 있는 가격에 준비를 했고요. 자, 530i xDrive 차량이었습니다. 메디테리안 블루 색상의 너무나도 이쁜 5 시리즈 차량이었고요. 간단하게 스펙 정리하고 가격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형이고요. 2020년 5월에 등록된 BMW 530i xDrive. 자, 럭셔리 플러스 등급의 차량이었고요. 자, 타이어 트레드도 아주 많이 남아 있습니다. 또 중고차 구매하셔가지고 타이어 트레드 없어가지고 맨질맨질하면 목돈 들어가잖아요. 그럴 필요도 없습니다. 또 저희가 출고할 때 오일까지 교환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냥 기름만 넣고 타면 되는 차량이고요. 외관 상태, 실내 상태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용도 이력 없는 1인 신조로 관리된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이었습니다. 너무나도 이쁘고 너무나도 주행 질감 좋고 정숙하고 거기에다가 수리비도 저렴합니다. 외제차 중에서 BMW가 수리비가 가장 저렴해요. 왜냐하면 부속 구하기도 오히려 현대 기아차보다 더 쉽습니다. 그만큼 인지도 높은 명차 중에 명차 5 시리즈 차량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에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3,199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국 최저가로 준비를 했고요. 530i xDrive 중에 디지털 계기판 신식으로 들어가 있는 계기판이 들어가 있는 차 중에서는 전국 최저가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옆에 보이는 530i xDrive 차량 한번 문의해보고 싶다, 한번 구매해보고 싶다 하신다면 바로 위에 이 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끝난 거 아니죠? 빵! 소원성취, 빵! 만수무강, 빵! 만사형통! 부자돼서 킹카에서 차를 구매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